오늘 이제 3월 1일을 맞이하여서 세 달, 또 이제 오늘 3일절이기도 한데 레위기의 말씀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레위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다음에 나오는 그러한 모세오경에 속한 그러한 말씀으로 이 레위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그러한 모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공통적인 그런 생각 중에 한 가지가 레위기 말씀이 어렵다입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아마 레위기의 말씀 중에 암송하고 있는 구절이 한 가지는 분명히 있죠. 너희는 거룩할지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그러한 말씀. 한 구절은 우리가 분명히 암송하고 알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지만, 그러나 레위기 말씀 자체를 보면서 레위기의 말씀이 너무나도 은혜로웠어요 하고요. 그렇게 나누시는 분들이 정말 쉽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 레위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냥 단순히 레위기의 말씀은 쭉 한번 이 레위기 말씀 자체만을 일독하기에도 쉽지 않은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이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그래도 이제 스토리가 있고, 이 뒤에 민수기의 말씀을 가도 이제 스토리가 있고, 이런 어떤 스토리의 그러한 말씀들이 있게 되면 그나마 이해를 할 만한데, 이 레위기의 말씀은 스토리도 없고, 더군다나 이 레위기의 말씀이 또 어려운 그러한 부분이 뭐냐면, 이게 오늘날에도 필요한 말씀인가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사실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읽었지만 이 번제, 이 뒤에 소제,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제 다섯 가지 5대 제사서부터 시작하여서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에 대한 그러한 법들과 정결의 법, 그 대속죄일에 대한 그러한 법, 그 다음 각자 그 삶에서의 그런 거룩에 대한 법, 이러한 것들이 나오는 이 레위기의 말씀을 보면서 이게 우리의 삶하고 도대체 이게 무슨 연관성이 있고 적실성이 있어서 이 말씀을 읽어야 되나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이 레위기의 말씀에 대해서 예전에 계속 이제 읽고 하루에 3장씩 읽고 막 그럴 때도 이 출애굽기 한 20장 이후의 말씀서부터 나오는 이 십계명에 대한 그러한 말씀서부터 시작하여서 그래도 그나마 거기는 좀 낫죠. 뒤에 이제 성막에 대한 말씀서부터 시작하여서 이게 와, 이게 진짜 한번 이거를 넘어가는 게 가장 힘든 부분이 바로 이 성막서부터 시작해서 이 레위기의 말씀, 또 민수기 앞부분에 진을 대응하고 그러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 레위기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때 이게 레위기의 말씀도 스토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레위기 말씀 자체만을 보게 되면 스토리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레위기의 말씀이 모세오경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요. 또한 그 모세오경의 세 번째 말씀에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이 나와 있다는 것을 알 때 이것이 스토리를 가졌다는 이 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스토리를 가졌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창세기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시는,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말씀 아닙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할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첫 번째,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에 뒤에 보았던 것과 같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떠한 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 십계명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 성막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주십니다. 예배를 어디서 해야 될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장소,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예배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성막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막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주시고 성막을 만드는 것까지가 바로 이 출애굽기의 마지막이었었죠. 그리고 이 출애굽기의 가장 마지막에 우리가 보았던 말씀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있는 것으로서 끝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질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도 있고 하나님의 성막도 있는데 하나님의 그 계시는 그러한 곳도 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생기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답을 주는 말씀이 바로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레위기의 말씀은 무엇서부터 말씀합니까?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 대하여서 예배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단순히 예배로부터 이 5대 제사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레위기의 주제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이 거룩에 대한 것으로서 우리가 레위기의 말씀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레위기의 말씀은 두 가지의 거룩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 나눠서 이야기 할 수는 없겠지만 이 두 가지의 거룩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무엇에 대해서 거룩을 말씀하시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의 진내에 머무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죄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를 사실은 그대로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 네. 결국 그렇기 위해서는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기 위한 그 거룩함의 그러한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러한 문제, 거룩하신 하나님과 그 거룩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 간의 그러한 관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이 제사에 대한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1장서부터 16장까지의 말씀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떻게 그 진내에 머물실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5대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이 제사를 통하여서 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제사하기 위한 제사장에 대한 그러한 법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또한 그 진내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들이 그러면 먹고 마시고 뭐 그러한 것들에 대하여서 그 거룩한 그러한 하나님이 그 진내에 계시기 위하여서 그들이 준비하는 그러한 법에 대해서 말씀하는 게 바로 이 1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죠. 그러면 이제 17장서부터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도 이제 어떠한 백성이 됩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거룩한 백성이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 세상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갈 것인가? 그게 바로 17장 이후에 나오는 그러한 레위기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이 레위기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출애굽기 19장 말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출애굽기 19장 우리 5절과 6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19장 5절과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바로 이 말씀을 시내산 밑에서 주시는데 이 레위기의 말씀이 시내산에서 주시는 겁니다. 성막까지의 그러한 말씀이 거의 뭐 한 11개월, 10개월만 그 정도의 그러한 뭐 꽤 오랜 시간을 거기서 말씀하시고요. 그 뒤에 한 달 정도를 이 레위기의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가시기 위하여서 주셨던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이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백성으로 준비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첫 번째로 이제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맺기 위하여서 이 제사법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먼저 오늘 레위기 1장 1절에서부터 오늘 1장의 그러한 말씀은 번제에 대하여서 첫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이 번제에 대한 그러한 말씀. 이 번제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실 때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라고 오늘 레위기 1장 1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가장 앞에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구름이 이 하나님의 회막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회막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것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네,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러면 그 부르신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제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번제를 드릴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여기 이 2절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그 말씀이 있는데, 예물을 드리려거든 무엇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까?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소나 양도 있지만 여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가축 중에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아무런 야생동물을 가져다가 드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짐승을 드리려거든 무조건 가축 중에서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가축이라고 하는 것은 값을 치러야 된다라는 그 의미가 이 안에 있습니다. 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냥 야생동물 같은 경우는 밖에 가서 그냥 뭐 힘은 들겠지만 붙잡아서 그냥 드리면 되잖아요. 근데 이 가축 중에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기르는 짐승, 나에게 어떤 값을 치러야 되는 그러한 것 중에서 이 값어치가 나가는 것 중에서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제사라고 하는 것은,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희생과 헌신이 이 안에 내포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번제가 이제 시작되어 되는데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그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그 번제에서는 세 가지의 제물을 드리게 합니다. 세 가지의 제물이 허락이 되는데, 첫 번째는 소의 번제, 뒤에 보게 되면 양과 염소의 번제, 세 번째는 비둘기의 번제입니다. 근데 소와 염소와 그 양을 드릴 때에 그 뒤에 이제 10절 말씀에서 나오는데 이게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흠없는 숫소라는 겁니다. 흠없는 숫소, 수컷. 이 흠없는 수컷이라는 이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이 제물 중에서 아무거나 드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컷이라고, 흠없는 수컷이라고 하게 되면 이 제물이 사실은 가장 비싼 가치의 그러한 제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제물을 드릴 때 그 뒤에 보게 되면 소제는 그 곡식 제사니 곡식 제사고 나머지 제사는 이제 뭐 제물 제사인데, 그 짐승 제사인데 뭐 속죄제나 화목제나 속건제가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아는 많이 들었던 속죄제나 그 화목제의 제물을 더 비싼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요. 사실은 가장 값이 많이 나가는 그러한 제사를 드리는 게 이 번제 제사입니다. 흠없는 수컷으로 가장 비싼 것을 드리라는 겁니다. 가장 비싼 것을.
그리고 이 번제를 드릴 때에 또 이 그 말씀하시는 그러한 그 한 가지 또 뭐가 있냐면 이 흠없는 그 수컷으로 드린다 할 때 이 번제라고 하는 이 의미 자체가 무엇이냐면 올려드린다, 올라라는 이게 번제라는 언어 그 단어 자체가 올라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근데 이 번제라는 의미가 뭐냐? 올려드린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연기가 올라가는 게 바로 이 번제인데요. 이 흠없는 수컷과 관련하여서 이 번제의 중요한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이 번제 같은 경우는 다른 제물 같은 경우에는 그 제물을 드리는 그러한 사람이 무엇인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기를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내가 그 제사를 드리게 되면 내가 무엇인가를 제사장이 좀 얻을 수도 있고 뭐 제물을 드리는 그런 사람이 얻을 수 있는데 이 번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가죽을 빼고는 모두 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이 번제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번제 제사라고 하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올려드린다라는 것이, 전부를 드린다라는 것이 바로 이 번제의 의미입니다. 가장 값어치 있는 것, 모든 것을 드리는 게 바로 이 번제의 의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번제를 드릴 때, 이 번제뿐만 아니라 또 제사를 드릴 때에 공통적으로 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 4절 말씀에 보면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머리에 안수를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이 안수라고 하는 것은 번제뿐만 아니라 다른 제사에도 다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안수를 한다라는 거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안수를 할 때 나와 이 제물이 동일하다라는, 동일시하는 그러한 개념이 있습니다. 동일시. 내가 바로 이 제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나의 그러한 모든 죄가 너에게 다 넘어가라 라는 게 바로 이 제물 안수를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보면서 이 짐승을 잡기 전에 불쌍하니까 뭐 기도해 주나 보다. 아닙니다. 너와 나와 동일한데 나의 모든 죄가 너한테 다 넘어간다라는 게 바로 이 안수를 하는 그러한 의미이죠. 이게 바로 번제 가운데에 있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무엇으로 말씀하시냐면 4절 뒤에 말씀에 오게 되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니라. 나 대신 너가 죽어라 라는 게 바로 이 제사 가운데 하나님이 드리게 하시는 그러한 이유죠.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이 번제를 드릴 때, 제물을 드릴 때 우리가 또 한 가지 주의할 게 있는데 무엇이냐 하면 우리는 이 제물을 가져오게 되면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가져와서 안수만 하고 나서 제사장한테 뚝 드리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근데 오늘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어떻게 돼 있냐 하면 이 숫송아지를, 이 흠없는 숫송아지를 가져와서 안수를 하고 난 다음에 5절 말씀 보면 어떻게 합니까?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안수했던 그러한 손을 갈기 같은 데로다 쿡 잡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할까요? 목을 따는 겁니다. 짐승을 죽이는 것이에요. 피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하지 않습니다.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에게 이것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큰 의미가 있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이 방금 전에 이 안수를 하고 속죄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짐승을 잡고 이 짐승을 죽인다라고 하게 되면 무엇이 바로 보일까요? 사실은 내가 죽어야 되는 그러한 죄를, 그 죽어야 되는 것을 누가 대신 죽는다라는 겁니까? 이 제물이 죽는다라는 건데 이 제물이 죽어가는 것을 누가 보게 됩니까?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죄가 얼마나 큰지를 보라라는 게 이 가운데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이 수송아지를 잡고 뭐 가죽을 벗기고 각을 다 뜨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에 주고 나면 그 제사장이 그 제사장에서 피를 받고 이 제단에다 뿌리고 그 각을 뜬 것을 가져다가 나무 위에 이제 버려놓고 제사를 드리는 게 바로 제사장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이것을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받으십니까? 우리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다 드리는 것입니다. 다 불로써 드리는 것이죠. 그 죄에 대하여서 그 불로써 다 해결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향기로운 냄새로 받으신다라는 게 바로 이 번제의 그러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양과 그 염소의 그러한 번제, 그리고 이 비둘기의 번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비둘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하기가 힘드니까 바로 목을 꺾어서 이렇게 피를 내갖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의미는 다 동일합니다. 가장 우리 13절 말씀을 봐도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우리 17절 말씀을 보아도 비둘기의 번제, 새에 대한 그런 번제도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번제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사실 제가 이것을 설명드렸지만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 가운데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하지만 이 번제를 드리는 그 예식 가운데 이 의미가 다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날 이게 얼마나 예배 가운데에 이게 분명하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 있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제사의 본질적인 것, 번제에 대한 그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성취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번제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번제를 드리는 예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사란 무엇입니까? 왜 제사를 드립니까? 그것은 바로 값을 치르기 위하였습니다. 아무 가축이, 아무 야생, 아무 짐승이나 드리는 게 아닙니다. 가축 중에서 값을 치르라는 것이죠. 무엇에 대한 값을 치릅니까? 바로 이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하여서입니다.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이 제물의 머리에 그 안수를 할 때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죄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우리 대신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그 제사 가운데 다 드러나 있습니다. 번제 가운데에서도 드러나 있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죄 많은 우리를 용납하여 주십니까? 바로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번제만의 그러한 특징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번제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어떤 측면을 나타냅니까? 이 5대 제사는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러한 의미를 조금씩 약간 다르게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 번제 가운데 드러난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전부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완전하게 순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그 모든 순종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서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 전부를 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에 전부를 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모습이 바로 이 번제 가운데에 드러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번제를 통하여서 그 번제를 기쁘게 받으시고 향기로운 그러한 향기로서 받으시고 하나님의 그 진노를 누그러뜨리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납되어지는 그러한 이유죠.
그렇게 이 번제의 말씀을 볼 때에 우리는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또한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 번제를 가지고 또한 그 말씀하고 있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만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우리 12장의 우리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제사로 드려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것을 왜 말씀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함을 받은 그러한 성도들에게 거룩함을 받았기에 이 세상 속에서 또한 그것에 감사함으로 우리를 또한 산 제물로서 드리며 주 앞에 나아가라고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행해야 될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그러한 구원을 받았기에 오늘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